그래요. 여기서 많이 또 우리 교통공사 여기 많이 나와 있는데 우리랑 부닥치는 사람들이 또 노동자이기도 합니다. 그런데 마음이 아파요. 왜 우리끼리 싸워야 되는지. 교통공사 사장이 있고, 그죠? 책임져야 될 서울시장이 있었고, 그리고 지금 뭐 5년을 미래를 책임지겠다는 윤석열 당선자가 있는데 왜 이 사회적으로 이렇게 부닥치면서 우리끼리 갈라져야 되는 이 현실이 안타깝지만은 그래도 우리의 투쟁이 정당하다. 저는 기본적인 이 사회에 이동할 권리는 보장되어져야 된다. 그리고 이동해서 교육받고 일하고 시설이 아니라 지역사회에서 살아가자라는 이런 가장 기본적인 권리이자 민생이라고 생각합니다. 윤석열 당선자가 뉴스에 보니까 민생 투어를 하겠다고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그러면 요 제일 가까운 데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먼저 민생 나와서 약속하십시오. 약속하면 그것이 실현될 때까지는 우리는 오늘부터 매일매일 탈 건데 매일매일 타는 거는 멈추고 다시 혜화역에서 기다릴 수는 있습니다. 충분히 그러한 의지는 있으니까 빨리 하겠다라는 약속을 하시고, 또 기획재정부 이게 또 한다고 해서 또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. 보니까 다 한다고 해죠. 이동권 보장한다고 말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? 그렇죠. 다 이동권 보장한다고 해놓고 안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다라고 이야기하시고 여기 와서, 그리고 우리가 제시한 이 예산이 있습니다. 이 예산 여기 용산 초스피드 청와대 용산 이전인데 요 정도 속도에 10,000분의 1이면 이미 다 결정했을 거예요. 요 속도에 10,000분의 1이면 이미 결정했었어야 될 문제를 비급하게 검토한다 이런 말 하지 마시고 하겠다라는 이야기 들고 오시면 우리는 이렇게 매일매일 타는 요곳에서 시민들하고 부닥치면서까지 타야 되는 이런 이 활동들은 안 하고 안 타고 혜화역에서 또 기다릴 수 있어요. 21년을 외쳤고 17년을 법적 권리를 이야기했어요. 우리는 싸워왔습니다. 기다려왔습니다. 뭐 그 정도는 기다릴 수 있습니다. 그런데 20년을 더 기다리게 하지 마세요. 그죠? 그래서 그 마음을 전달하면서 우리 이영숙 대표님이 선두로 서서서 이제 출발을 할까요?